안녕하세요. 난초아지매입니다. 오늘은 사월 오일 금요일입니다. 오늘 열두 품종을 준비했습니다. 어, 명명품이 육 종이고요. 무명품이 육 종입니다. 어, 여배와 하예로 준비되어져 있습니다. 뿌리 확인하고 일 번부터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일 번부터 십이 번까지 뿌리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 일 번은 명명품 태홍소입니다. 태홍소 전진촉이고 자마가 이렇게 아주 크게 볼록해지고 있습니다. 뿌리, 어, 또 한쪽에도 또 자마가 또 볼록해지고 있습니다. 자마 두 개입니다. 뿌리 좋습니다. 이번에는 백설입니다. 백화소심 백설입니다. 세촉이고, 어, 뿌리, 어, 자마눈, 어, 한 개 보이고요. 뿌리는 둘, 넷, 여섯, 일곱 가닥입니다. 맨 뒷대쪽에는 뿌리가 없고 일곱 가닥입니다. 삼 번에는, 어, 주몽입니다. 주몽, 어, 뿌리 상태 아주 좋습니다. 자마눈은 각 촉마다 자마눈 한 개씩 보입니다. 자마 세 개 보입니다. 사 번에는 명명품 천상입니다. 천상, 어, 양쪽으로 신화가 성장하고 있고, 어, 세촉입니다. 전진전진 세촉이고 뿌리 상태 아주 좋습니다. 생장점 살아있는 뿌리들입니다. 오 번은 명명품 갓바위입니다. 갓바위 촉수가 여섯 촉에 큰 자마가 두 개 보이고 작은 자마들 각 촉마다 자마 눈들이 있고 큰 자마가 두 개 있습니다. 이렇게 이쪽으로 촉수 많습니다. 뿌리 아주 좋습니다. 육 번입니다. 육 번은 어, 명명품 연지단입니다. 연지단 촉수 여섯 촉입니다. 촉수 여섯 촉에 자마눈들이 한 개, 두 개, 어, 자마눈 두세 개 보입니다. 뿌리 아주 좋고요.
칠 번은 어, 한엽의 중합호입니다. 환엽중압호입니다. 어, 이쪽으로 한엽으로 아주 변이 아주 넓고 좋습니다. 환엽중압호, 어, 전진전진 두 촉에 신화, 애기 신화 한 촉 이렇게 있습니다. 뿌리 상태 아주 좋습니다. 생장점 살아있는 뿌리들입니다. 팔 번에는 어, 사몽을 많이 닮았습니다. 사몽이라 해도 될 정도로 어, 사몽 같은 어, 서반입니다. 소반입니다. 신화가 이렇게 아주 크게 튼실하게 어, 성장하고 있고 뿌리, 신화 뿌리들 내려져 있습니다. 신화 뿌리 두 가닥 내려져 있습니다. 구 번에는 한엽의 호복륜입니다. 한엽 호복륜입니다. 어, 중배도 부르고 한엽의 호복륜이고 무늬 잘 발현되어 있고 뿌리 상태 아주 건강합니다. 자마눈 한 개, 두 개 보입니다. 십 번에는 호피반입니다. 화려한 호피반이고요. 어, 전진 양쪽으로 전진 전진 두 쪽에 가운데 엄마 쪽이고 신화가 이렇게 하나 아주 굵게 신화가 성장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자마도 양쪽으로 자마가 지금 또 업은 자마까지 어, 두 개 있습니다. 업은 자마가, 업은 자마 두 개를 다 틔우셔도 될 것 같습니다. 어, 목대가 아주 굵기 때문에 양쪽으로 자마를 틔우시고 또 자마눈은 한 개, 멘티 엄마 쪽에 한 개, 그 다음에 이쪽 양쪽 전진에 한 개, 두 개, 세 개, 네 개, 다섯 개 보입니다. 업은 자마는 하나 빼고 네 개입니다. 뿌리, 뿌리는, 어, 뿌리는 가닥수가 많습니다. 둘, 넷, 여섯, 여덟, 아홉 가닥입니다. 뿌리는, 어, 괜찮습니다. 배양하는 데는 지장 없습니다. 십일 번입니다. 십일 번은 어, 진주서반입니다. 화려한 진주서반이죠. 무늬가 아주 화려하게 잘 발현되어 있고 진주서반은 또 꽃을 볼만한 그런 품종입니다. 진주서반 양쪽으로 지금, 어, 신화가 성장하고 있습니다. 뿌리 상태 아주 좋습니다. 작 상태도 아주 좋고 촉수도 많습니다.
어, 진주서반 촉수가 열두 촉입니다. 애기 신화까지 해서 열두 촉이고, 애가가 두 촉이고, 성촉이, 어, 열한 촉이고, 그 다음에 자마가 이렇게 하나 있습니다. 큰, 큰 신화는 자마, 어, 신화로 쳤고, 이거는 애가로 쳤습니다. 열한 촉에, 어, 열두 촉입니다. 열두 촉에 애가 신화 한 촉, 그 다음에 자마 한 개, 두 개 이렇게 보입니다. 십일 번에는 산채, 어, 단엽과 삼채 서반입니다. 이 아이는 산채 단엽입니다. 단엽종 품종입니다. 아이고, 멀리서 산채 단엽종의, 어, 품종입니다. 표면이나 이런 걸 보면, 어, 산채 단엽입니다. 라사지가 들어올 그런 단엽입니다. 표면이 완전 단엽으로 잘 오가져 있는 그런 단엽입니다. 어, 뿌리, 새 뿌리 계속 내리고 있고 생강근 뿌리 잘 달려 있고요. 벌브 형성되어 있고 자마눈도 있습니다. 어, 한 개, 한 가보는 서반입니다. 어, 서반 산채 생강근 뿌리 그대로 잘 달려 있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열두 품종 소개 뿌리 확인하였고요. 잠시 후에 일 번부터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일 번에는 태홍소입니다. 태홍소는, 어, 죽음소심이죠. 태홍소, 어, 꽃사진, 꽃은 아주 둥글둥글하고 단정하고요. 꽃사진 참고하시고, 어, 태홍소 지금 잎은 전체적으로 잎장은 깔끔합니다. 잎폭도 넓고, 어, 저 짱짱하니 아주 초세도 예쁘고요. 잎폭이 아주 넓습니다. 어, 한쪽, 전진 한쪽에 또 자마가, 큰 자마가 하나 성장하고 있고, 자마 눈도 한 개 있습니다. 사이즈는 십에 일 점 일이고요. 잎폭이 상당히 넓죠. 어, 잎폭이 아주 넓은 태홍소입니다. 전진 쪽에 자마가 잘 달려 있습니다. 또, 어, 자마 또 틔우셔서 한번 촉수도 늘리시고 꽃도 한번 피워보십시오. 어, 태홍소 금액은 구만 원입니다. 종자목 하십시오. 이번에는 원판 백화소심 백설입니다. 원판 백화소심이고요. 꽃이 아주 예쁜 그런 꽃이고요. 어, 백설은, 어, 아주 인기 품목의 고급 품종이죠. 어, 초기에, 어, 칠백씩 천만 원씩 하던 그런 품종입니다. 원판이 백화소심이다 보니까 꽃이 아주 예쁘죠. 꽃이 둥글둥글한 원판의 백화의 소심이, 어, 백설 빼고는 없는 것 같습니다. 원판의 백설, 어, 지금 작사 꽃사진은 참고하시고요. 세촉에 자마눈 하나 있습니다. 어, 촉수는 세촉입니다. 촉수 세촉이고, 어, 이 한촉 맨 뒷대촉에는 어, 한 입장이 <clears throat> 기부 쪽에 약간 <clears throat> 음. 네, 삼 번은 주몽입니다. 주묵하고 주몽 두 가지가 있는데요. 주묵, 주몽 다 주구마입니다. 그렇지만 주몽은 어, 주묵보다 훨씬 꽃도 예쁘고 꽃도 아주 붉은색의 주구마입니다. 아주 주홍색이죠. 주홍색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아주 붉은 그런 어, 주홍, 주홍화의 주묵입니다. 주, 주몽입니다. 어, 주몽은 어, 꽃이 아주 예쁩니다. 꽃 색감도 아주 좋고요. 각종 어, 전시회에서 각종 수상 경력이 어, 다양하게 많은 품종입니다. 최우수상도 받고 하여튼 각종 전시회에서 상을 받는 그런 어, 품종이고요. 꽃대 어, 네다섯 개 올리면 어, 전시회에서 색깔, 어, 또 색을 아주 발색을 잘 시키면 전시회에서 어, 상을 탈 수 있는 그런 품종의 주몽입니다. 주몽 어, 전진전진 어, 세촉입니다. 가운데 촉이 엄마 촉이고 양쪽으로 전진전진 촉입니다. 어, 제일 엄마 촉에 두 입장 이것이 잘려져 있고요. 두 촉은 이렇게 작 상태도 아주 좋고 입장이 전체적으로 입장이 아주 깔끔합니다. 전체적으로 이렇게 깔끔하고요. 어, 주몽 어, 종자목 하셔서 또 꽃도 한번 피워보시고요. 어, 전시회 준비 작품으로도 준비해 보십시오. 세 촉에 자마 세 개 있고요. 자마가 또 세 개가 있으니까 올해 세 촉도 올리고 촉수가 많아지면 또 꽃도 빨리 피울 수 있습니다. 어, 금액은 십만 원입니다. 사이즈 말씀을 안 드렸네요. 사이즈를 이거를 안 재었네요. 사이즈는 어, 십구에 십구에 영 점 구네요. 십구에 영 점 구입니다. 사이즈. 예, 금액은 십만 원입니다. 네, 사 번은 천상입니다. 천상, 어, 지금, 어, 작 상태는, 어, 키가, 어, 엄마 쪽 키가 좀 있습니다. 어, 키 사이즈가 크면서 저 입변 입엽으로 서 있습니다. 천상은 육질이 아주, 어, 까랑까랑한 육질이기 때문에 떨어 눕거나 처짐이 없습니다. 어, 키가 좀 있지만 호가 이렇게 잘 들어져 있습니다. 호가 잘 들어 있고요. 어, 이 아이는 지금 금계열로 가기가 쉬운 그런 색깔, 어, 호에다가, 어, 삼반, 어, 항산반화의 금계열로 가기 쉬운 그런, 어, 품종으로 무늬가 발현되어져 있습니다.
어, 전진신화가 양쪽으로 지금 성장하고 있습니다. 양쪽으로 전진신화 성장하고 있고요. 어, 모촉에는 어, 산반 무늬가 호식으로 잘 들어있기 때문에 어, 다음 세대는 근계열로 터지기 어, 쉬운 그런 어, 무늬를 갖고 있기 때문에 근계열을 한번 또 쪼아 보십시오. 어, 천상 어, 전진 두 촉이고 엄마촉 한 촉이고요. 한 잎장 이 끝이 이렇게 잘려져 있습니다. 나머지는 전체적으로 깔끔하고 신화도 예쁘게 성장하고 있고요. 어, 항색의 반으로 계속 들어있고 호가 들어있는 거 보니까 다음 세대는 근계열을 기대할 수 있는 그런 품종입니다. 전진전진 어, 신화 어, 포함해서 세 촉이고요. 이십육에 영 점 구입니다. 금액은 십이만 원입니다. 종자목으로 또 입실하셔서 배양해 보십시오. 네, 오 번입니다. 오 번은 갓바위입니다. 갓바위 지금 촉수가 많고요. 어, 작 상태가 아주 좋은 상작입니다. 갓바위 꽃이 또 기아 부분에서도 꽃이 아주 예쁜 그런 꽃입니다. 레이스처럼 아주, 어, 꽃이 아주 특이하면서 레이스가 아주 예쁜 그런 꽃이죠. 어, 갓바위 꽃사진 참고하시고요. 여섯 촉에 이십이에 일 점 영입니다. 올해 꽃대를 달았었고요. 또 내년에도 꽃대를 달아서 전시작품으로 한번 준비해 보십시오. 촉수가 많습니다. 여섯 촉이기 때문에 올해 꽃대를 한 네다섯 개 정도 올려서 전시작품으로, 내년에 전시작품으로 출, 출품 준비작으로 준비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금액은 칠만 원입니다. 사이즈는 이십이에 일 점 영이고 금액은 칠만 원입니다. 종자목 하십시오. 네, 육 번에는 연지단입니다. 연지단은 주홍화입니다. 꽃이 아주 둥글, 둥글둥글하고 단정하면서 아주 붉은 주홍화입니다. 어, 연지단 꽃사진 참고하시고요. 꽃이 아주 예쁩니다. 여섯 촉에 자마 두 개 있습니다. 촉수가 많습니다. 촉수도 많고 작 상태도 좋고요. 잎장도 전체적으로 다 깔끔합니다. 작 상태가 아주 좋기 때문에 내년에, 어, 꽃, 어, 또 올여름에 꽃대 올려서 내년에 꽃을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여섯 촉에 자마 두 개, 사이즈는, 어, 이십이에 영 점 칠입니다. 영 점 칠. 어, 금액은 십만 원입니다. 종자목으로도 입실하셔서 꽃도 한번 피워보십시오. 칠 번에는 환엽 중압호입니다. 중압호중투호입니다. 환엽이고요.
어, 잎폭이 이렇게 넓고 중배가 부른 한엽입니다. 그리고 가운데 중합으로 어, 압성호가 잘 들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신화들은 떡잎장이나 이런 데 보면 굉장히 변이 어, 아주 한엽이면서 또 이슬바지식으로 변이 또 오가져 있습니다. 어, 이 끝이 어, 오가져 있는 어, 그런 잎변은 다들 예쁜 잎변이죠. 어, 그리고 이렇게 중배도 부르고 어, 또 호식으로 이렇게 잘 들어 있으면서 중투 호식으로도 들어 있고 또 이렇게 중합호로도 어, 압성 중합호로도 잘 들어 있습니다. 이렇게 어, 한엽이면서 다음 세대 어, 계속 배양을 하다 보면 주, 배불떼기 중배불은 그런 어, 중합호로 어, 아주 화려하게 멋지게 터지면은 아주 어, 아주 예쁘죠. 지금 중합호로 아주 잘 들어 있고요. 한엽, 한엽행의 어, 중합호 한엽 중투호입니다. 한엽 중합호 중투호입니다. 어, 두 촉, 전진전진 두 촉이고 또 신화가 한쪽 여기 포트 밖을 지금 뚫고 나오는 중이네요. 어, 포트 밖을 뚫고 나오는 신화가 하나 여기 성장하고 있습니다. 어, 신화 또 한쪽 더 올리고 예쁘게 한번 어, 배양하셔서 또 촉수도 한번 늘려보시고, 종자성은 아주 좋은 중배불은 배불떼기 한엽 중합호입니다. 십사에 일 점 영이고 어, 전진전진 두 촉에 신화 한 촉이고 신화 한쪽 성장하고 있습니다. 십사에 일 점 영이고 금액은 십이만 원입니다. 종자목 하십시오. 이번에는 서호반입니다. 어, 사몽을 많이 닮은 서호반입니다. 어, 잎변에 이런 잎, 어, 무늬들이 서호반을 많이 닮았습니다. 완전 소, 어, 사몽 잎, 잎 무늬하고 잎변하고 똑같습니다. 어, 그렇지만 어, 무명으로 구매를 했기 때문에 무명으로 판매를 하겠습니다. 어, 사몽, 거의 사몽이라 해도 될 정도로 무늬는 똑같습니다. 무늬 패턴이. 무늬가 아주 화려하게 전 입장에 어, 사몽처럼 무늬가 아주 화려하게 잘 발현되어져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잘 발현되어 있고, 신화가 또 이렇게 포토 밖을 뚫고 나오는 아주 큰 신화입니다. 아주 굵은 신화가 어, 양쪽으로 뿌리를 두 가닥 내려졌습니다. 신화 뿌리. 어, 그래서 이제 이렇게 또 한쪽 올라오고, 어, 화려한 여백품으로 또 작품도 한번 만들어 보십시오. 또 작 상태는 이 엄마총은 상작입니다. 작 상태가 아주 좋은 상작이고요. 어, 사몽을 많이 닮은 서호반 한 촉에 애가 하나 있고요. 사이즈는 이십이에 일 점 영이고 금액은 십만 원입니다. 종자목 하십시오. 네, 구 번입니다. 구 번은 어, 한엽 한엽의 백호복륜입니다. 한엽의 백호복륜이고요. 어, 작 상태가 아주 좋네요. 어, 한엽의 백호복륜, 어, 촉수도 많고, 어, 무늬가 이렇게 화려하게, 어, 복륜의 백, 백호 복륜의 띠를 잘 두르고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전입장이 이렇게 화려하면서, 어, 무늬가 잘 발현되어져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무늬는 아주 예쁜 무늬로 잘 발현되어져 있는 그런, 어, 백호복륜입니다. 작 상태가 아주 좋네요. 어, 여배품으로 또, 어, 화려하게 한번 감상도 해보시고 또 꽃도 한번 기대해 볼 만한 그런 품종입니다. 어, 꽃을 한번 기대해 보시고요. 어, 백, 한엽의 백호복륜 세촉에 어, 사이즈는 십칠에 일 점 육입니다. 이 폭도 상당히 넓고 또 초세도 아주 예쁘고요. 무늬도 아주 화려하게 잘 들어있는 그런, 어, 백호복륜입니다. 어, 작 상태가 아주 좋네요. 금액은 구만 원입니다. 종자목 하십시오. 십 번입니다. 십 번은, 어, 화려한 호피반입니다. 아주, 어, 육질도 까랑까랑하고요. 작 상태 아주 좋은 그런 호피반입니다. 어, 육질이 아주 까랑까랑합니다. 어, 이 아이는, 어, 어, 제가 무명으로 사왔지만, 어, 약간 외래종 같이, 어, 보입니다. 그렇지만 무늬가 아주 화려합니다. 무늬가 아주 화려하고요. 어, 작 상태는 아주 좋습니다. 그리고 신화가 양쪽으로, 어, 두 개가 올라오고 있고요. 그 다음에, 어, 자마가 네 개나 달려 있습니다. 그러니까 촉수 늘리기가 빠르겠습니다. 어, 무늬도 전체적으로 목대도 아주 굵고, 어, 전체적으로 화려합니다. 신화가 여기 아주, 어, 애기 신화가 아주 큽니다. 아주 큰 신화가, 어, 포트 밖을 뚫고 나오는 큰 신화가 달려 있고요. 어, 촉수 늘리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호피반 세촉의 신화 한쪽 자마 네 개 이십에 일 점 일입니다. 금액은 이십만 원입니다. 종자목으로 입실하셔서 또 배양하시다가 또 여배로 감상도 하시고, 촉수가 신화가 한쪽 더 올라오고 자마가 네 개가 있기 때문에 촉수 늘리기가 빠르겠습니다. 선천적으로 또 무늬가, 어, 발색이 잘 되는 그런 품종이고 항색으로 발색되어져서 소멸되지 않고 남아있는 그런 품종입니다. 어, 하여튼 보시는 대로 판단하시고 외래종 같기는 한데요. 하여튼 윤파지아인지 어, 수문산인지 하여튼 그렇게 일본 호피반처럼 보입니다.
네, 어, 십일 번은 진주서반입니다. 진주서반, 어, 작상태가 아주 좋고 촉수도 굉장히 많습니다. 어, 촉수가 많고 또, 어, 신화가 또 이렇게 올라오고 양쪽에 포토밖을 뚫고 나오는 신화가 지금, 어, 이쪽에도 신화가 올라오고 있고요. 이쪽에는 신화가 많이 커 있고요. 신화가 두 촉 올라오고 있습니다. 어, 신화 포함해서 어, 열두 촉이고 또 애가 요거는 신화로 안 쳤습니다. 예, 요거는 애가로 쳤고요. 이쪽에는 신화로 쳤습니다. 어, 신화 포함해서 열두 촉이고 애가까지 해서, 어, 열세 촉이나 되네요. 그리고 자마 눈들이, 어, 또 자마 눈이 한 두 개인가 세 개인가 있습니다. 촉수가 아주 많고, 어, 올해는 꽃대를 또 달아서 꽃을 한번 피워보시고요. 여배와 꽃 두 가지가 다 되는 그런 품종이고, 이거는 홍화가 피는, 어, 서반입니다. 진주서반입니다. 진주서반은 꽃과 여배가 유명한 난입니다. 어, 꽃도 예쁘고 여배로는 아주 화려한 그런, 어, 서반의 무늬를 발현시키는 그런 품종입니다. 이미 작품이 되어져 있으니까 촉수를 더 늘리면서 작품도 더, 어, 화려한 서-, 진주서반으로 작품을 만들어 보십시오. 열두 촉에 애가 하나, 자마 두 개, 이십에 영 점 구이고요. 금액은 사십만 원입니다. 종자목으로 입실하셔서 배양해 보십시오. 촉수가 아주 많습니다. 십이 번에는 산채 모돔입니다. 산채 두 품종이고요. 모돔 두 품종이고, 이거는 산채 단엽입니다. 어, 산채 이게 변이 아주 예쁘죠. 라사지가 표면이 보면은 단엽에 육질을 맞으시죠. 어, 단엽이고요. 변이 아주 예쁜 그런 단엽입니다. 어, 두화변에 이렇게 단엽입니다. 라사지도 잘 들어 있습니다. 라사지 잘 들어있는 두화변 잎변에, 어, 산채 생강근 단엽이고요. 뿌리도 생강근 뿌리 잘 달려있고 새뿌리 긴 뿌리 하나에 또 짧은 뿌리, 어, 새뿌리가 세 가닥 지금 내리고 있는 중입니다. 벌브 형성이 잘 되어 있고요. 목대가 굵은, 어, 잎 단엽입니다. 예, 산채 단엽이고요. 그 다음에 이거는 한가본은 어, 서 형태를 띠는 서반으로 발현되어져 있습니다. 어, 서로 어, 발현되어져 있는 산채 생강근 그대로이고요. 생강근 뿌리 잘 달려 있고 주권식으로 달려 있죠. 그 다음에 어, 새뿌리들이 다 내려 있고 또 자마도 이렇게 하나, 어, 자마 눈이 있습니다. 자마가 볼록해지고 있는 중에 있습니다. 자마를 한번 또 신화를 한번 받아 보시고요. 어, 뿌리 잘 내려져 있습니다. 어, 모덤으로, 어, 산채, 산, 산채 단엽과, 어, 산채 서반 모덤으로, 어, 되어져 있고요. 사이즈는 산채 단엽은 십에 영 점 칠이고 산채 서반은 십삼에 영 점 칠입니다. 금액은 십오만 원입니다. 종자목으로 입실하셔서 한번 배양해 보십시오. 네, 일 번부터 십이 번까지 모두 소개를 해드렸고요. 일 번부터 육 번까지 명명품입니다. 칠 번부터 십이 번까지는 무명품이고요. 일 번에 명명품 태홍소이고 이 번엔 백설이고 백화소심이죠. 삼 번에는 주몽, 주묵이 아닌 주몽입니다. 주묵보다 주몽이 꽃이 훨씬 예쁘고 더 고급 품종입니다. 사 번에는 천상이고요. 신화가 이렇게 양쪽으로 두 개 성장하고 있습니다. 오 번에는 갓바위이고요. 꽃을, 어, 피울 수 있는 촉수가 많은 갓바위고, 육 번에 연지단, 연지단도 올해 꽃대가 올라오겠습니다. 촉수가 여섯 촉입니다. 어, 칠 번에는 한엽중, 한엽중화포입니다. 한엽의 중화포입니다. 팔 번에는 소반이고요. 사몽을 많이 닮았습니다. 구 번에는 한엽, 어, 한엽백호복륜입니다. 구 번, 어, 십 번에는 호피반이고요. 화려합니다. 목대가 굵고요. 십이 번에, 십일 번에는 진주서반입니다. 촉수가 많고 홍화가 피는 진주서반입니다. 십이 번에는 산채단엽과, 어, 서, 서로 되어 있는 서반입니다. 산채서반입니다. 이렇게 해서 열두 품종 마음에 드시는 번호가 있으시면 전화나 문자를 주십시오. 오늘 하루도 행복한 하루가 되시고 난초아지매입니다. 구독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